저희는 지금 카이비치에 도착했는데요. 카이트가 하늘에 많이 떠 있습니다. 예. 이렇게 일찍부터 사람들이 나와서 물에 들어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조금 있으면 이 자리가 꽉 찰 거예요. 그래서 미리 사진을 찍어놔야 돼요. 영상이랑. 오늘은 어제보다 바람이 더 강한 걸로 보이고요. 당연히 저는 7m 갈 거고 물은 굉장히 짭니다. 네, 저기 보이시는 여기서부터 오른쪽은 windsurfing zone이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제 여기가 딱 경계인 것 같아요. 일찍 온 사람들은 저기에 자리를 보통 가족들이랑 나이 드신 local 분들인 것 같아요. 네, 아주 명당 자리 의자까지 갖다 놓고선 침범 못하게 네, 그렇게 해놓으셨더라고요. 네. 그래도 보통 아직까지는 네, 느낌 좋습니다. 오늘 riding하고 이따가 또 영상 찍을게요. I can't walk! 저희는 지금 fish market에서 저녁을 먹고요. 그다음 저녁 먹고 이제 숙소로 들어가기 전에 그냥 좀 걷고 싶어서 그냥 근처에 있는 해변에 잠깐 섰어요. 저기 지금 비행기 한 대가 떠나갑니다. 보이시나요? 저기 가고 있죠. 네. 저희도 곧 저렇게 이곳을 떠나겠죠. <laughs> 아, 좋다. 바람이 대체적으로 계속 부니까 덥다는 느낌은 별로 없어요. 뭐 가장 제일 더운 시간 한 뭐 10시, 11시부터 2, 3시까지가 진짜 덥고 그 이상은 별로 예, 덥지가 않아요. 그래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안드레는 맨날 저거 하고 사진을 찍어줘야겠네. <laughs> 꽃달도 여기 찍어야지. 지금 이렇게 카이트 비치 가는 길에 보이는 공항도 보이고요. 하나, 둘, 셋, 5, 넷, 5. 이쪽에서는 beach가 훤히 보이고 보통 사람들이 저쪽에서 다 launching을 하기 때문에 저는 이쪽이 더 편하거든요. landing할 때도 그렇고 저쪽은 너무 복잡해서 그래서 이쪽에 beach chair를 가지고 왔습니다. 저희가 머무는 곳에 beach chair가 되게 많거든요. 근데 쓰고 갖다 놓으면 된다고 그래서 네, 너무 좋았어요.
지금 시간은 4시 20분인데요. 거의 11시부터 4시까지가 바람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확실히. 그리고 4시 이후에는 조금 바람이 주춤하는 것 같지만 그래도 바람이 여전히 좋고요. 네, 보시는 것처럼 오늘은 비가 좀 많이 내렸고, 네, 비가 내리고 날씨가 좀 우중충하죠? 저쪽에 windsurfing 타는 쪽 저쪽에는 햇빛이 있는데, 후!